반갑습니다. 오랜만에 인사드리게 <laughs> 됐네요. 오늘은 누리와 함께 여름 휴가를 즐기려고 나왔습니다. 먼저 가볼 곳은 TWS Cut 아쿠아리움, 사천에 있는 아쿠아리움입니다. 좀 이따 뵙겠습니다. 누리 잘 보고 있어. 저게 뭐야? 앵무새! 앵무새인 거 어떻게 알았어? 그냥 알고 있지. 볼까? 앵무새 누리 보는 방향. 우와.
니 긁어주고 있어.
꽁냥꽁냥하네.
어머, 놀랬나, 다행이다.
아깝나, 아깝나. 야, 슈빌이야, 슈빌.
대박. 너무 근데 인형처럼 서 있다, 진짜. 근데 얘네들이 안 넘어오나 봐.
인형 아니야?
움직일 때까지 보자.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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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직였잖아.
누리, 얘네들은 뭐야? 거북이요!
나?
어? 거북인 거 어떻게 알았어?
혼잣말 대잔치다, 그자.
다 아는 수가 있지?
<laughs>
에헤. 야, 누리 천재네. 누리 오늘 생애 최초로 아쿠아리움 방문했는데 소감이 어떠십니까? 별로였다고? 아까 재밌게 놀대. 별로였어? 아하. 아. 아. 하마 봤어? 아. 오, 하마 어쨌어? 하마 무서웠어? 응, 무서웠다고? 오, 아니야, 재밌었어. 아, 그랬어. 다음에 또 하마 보러 오자. 누리 수영복 오늘 처음 입어본 소감이 어떠십니까? 딱 맞다고 해. 아이고, 누리 잘 어울리네. 이거 뭐야? 이거 누리 좋겠네. 여기 다 니 거야.
아, 문 닫아야지. 팔이 들어간다고. 목이 들어간다고.
팔이 들어간대. 누리 이제 물에 들어갈까? 들어갈게. 아이고 따시네. 아이고 따시네. 아이고 따시네. 아이고 따시네.
아, 아재. 지금 뭐. 아, 따제. 어디서 왔습니까? 아, 똥콘.
불타.
살살 들어갔다, 그자.
이게 저쪽 방.
오셨으니까. 야, 점프, 점프.
오오오, 빨리 되었네. 호호호호.
자, 갑니다. 가요.
삐딱하노. 삐딱이. 삐딱그.
으아.